오오오오오오오오 겁니다. 아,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공포 게임은 Your Last Day라는 게임인데 너의 마지막 날이라고 해석을 해보면 되겠죠. 호텔 안에서 일어나는 공포 게임이라고 하니깐요. 인디 무료 게임이고요. 플레이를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 it go! 아, begin? <laughs> 배터리가 있네. 아, 배터리가 저거 달기 전에 빨리 또 배터리를 먹어야 될 것 같고요. 호텔 안에서 태어났네. 이속이 겁내 빠릅니다. 겁내 낡았어. 점프, 점프가 굉장히 높네요. 점프를 2단 점프하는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뿔 잡고 있는 사람이. 잠겼어. 잠겼어. 어! 뭐야 이거. 바뀌었어 방금. 사탄으로. 또 잠겼어. 뭐야? 같은 공간 계속 반복 같은데? 어? 우와. 어? 신기하다. 오오오오오. 오, 피. 오. 아, 그림. 아, 뭔가 Layers of Fear 좀 비슷한 느낌도 나고요. 계속 같은 그림이네요. 그냥 계속 가볼까 그냥? 문 열지 말고 그냥 계속 한번 뛰어와 볼까? 초스피드로. 안녕. 바뀌는 게 없는데? 열린다. 대박. <laughs> 아, 들어가자. 문 닫지 마. 들어가고 닫아. 들어가. 그렇지. The key to my heart is your now. 아, key to, 아, key.
자, 키가 나의 심장을 뛰게 한다. 저기 있다. 키. 아, 굉장히 잘 보이네요. 키로 보고 R로 죽기. 키로 보기. 넌 사랑의 뭐 어플라이드 사랑의 뭐 사랑 얘기를 하고 있어. 일단 키를 얻었기 때문에 다른 방을 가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옆방 가봅시다. Inventory 키 있잖아. Equip. 이 키 아니야? 다시 또 바뀌었네? 키 아니야? 그냥 자, 키를 들고. 열린다 이걸로. 대박. 오. Why did you leave me? 아, 왜 나를 떠났어? I love you. Do you hate me? 내가 이렇게 싫어? 막 이런. Behind you. 뒤돌아봐. 짠. 끝이야? 진짜 무섭다. 널 사랑할까봐. 너무 무서우니까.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세히 보니까 좀 이쁜 거 같은데? <laughs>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여긴가 본데? 오케이. 배터리도, 뭐야. 배터리도 얼마 없는 것 같아서, 키 하나 더 있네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중력이 거꾸로 됐어. 정말 신기한 것 같아. 다른 세상이야. 아, 엄마! 오, 조금 놀랬다. 나 이 키 언제까지 들고 댕겨, 이거? <laughs> 손 아파 죽겠는데. 불타네요, 여기. 자, inventory에서 이거를 그냥 back 할게요. 네. 불이 났으니 일로 가야겠지? 후레쉬. 이지락. 아까 나 키 먹지 않았나? 이걸로 안 되네요. 다시 back. 오케이. 오케이. 오.
후레쉬 킨 거랑 안 킨 거랑 그 별반 차이가 안 나네. 어? 어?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긴. 어? 비밀번호 있네? 아, 이리 색깔이 왜 이러지? 이것만 4개 눌러볼까? 삐용. 뒤로 가고. 여기 뭔가 있구나. 요거. 켜볼까? 어? 오, I am alive. 영어가, 나 이런 영어 너무 좋아. 이런 거 얼마나 좋아. I am alive. 난 살고 싶어. Waiting for, 날 기다려줘. 난 널 보고 있어. Look out and find me. 날 찾아. Hiding in the shadow. 그림자에 숨어. 뭐. <laughs> Hate is burning deep. 도발은 깊은 불타는, 뭐 깊은 불이야. 막 이런 거. 아, 불타는 밤이야. 막 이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영어. 엄마? 오? 야하다 이거. 야한데 징그럽네. It's the only way. Come to me my love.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영어. 게임하기 좋죠. 이렇게 되면 막 이상한 영어 막 장문으로다가 막 이만큼씩 막 써있는 거 막 읽지도 못하겠고 뜻도 모르겠고 막. 자, 비번이 엄마? 엄마 귀엽다 이거. 자꾸 이런 걸 이상한 걸로 바뀌어. 우와, 징그럽다. 자, 3번. 3이 하나 있고. 와, 설마 뭐 3333은 아닐 거 아니야. 번호를 하나밖에 안 알려주네. 와, 입에서 사람이 나와서 면발을 먹어. 와, 이거 아이디어 좋다. 이건 징그럽다. 애 엄마. 3333 눌러볼까? 당연히 아니겠죠. 당연히 아니겠지. 그러면 여기 또 벽에 뭔가 키는 게 있을 거야. 얘 한번 얘 쳐다볼까? 얘 3 9 3 9 3 9 3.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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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인가? 얘다. 그러네요. 3 3 3933? 숫자 시작이 어디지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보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3 3 9 3 3 3 9 3. 그렇지. 맞았어. 맞았잖아. 아니야? 아까랑 틀린 소리 난데? 만약에 틀린 걸 넣었다고 쳐봐요. 만약에 틀린 걸 넣었다고 쳐봐. 그죠? 띠디용한데 3393 맞았잖아. 그죠? 띠리리? 자, 어디 이제 문이 열릴 겁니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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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죽은 거야 나? 나 죽은 거야? 문 안 열리는데? 뭐지 이 소리는? 아, 오, 오, I miss you. 아, 그림이 막 피눈물 흘리는 거야? 뭔가 보글보글 거리는 것 같아. It's here, die, 뭐 stop, 뭐 don't fear me, run, 뭐. 좋아요, 이런 영어. Come my love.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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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들었는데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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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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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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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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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피해서 도망가? 이쪽으로? 이거 뭐야? 징그러. 벽지가 징그러워. 무슨 뇌 같아. 살짝 뚝뚝 끊기네. Tear lies where it matter, but it from fear that we done. Thank you for playing. <laughs> <laughs> Your Last Day, 너의 마지막 날은 내가 보니까 이 남자 주인공이 여자를 사랑했는데 사랑하지 않았나 봐요, 진실로. 그래서 여자가 억울해서 이 남자한테 공포를 선사하는 그런 스토리 같다고 저 혼자 판단을 내려봅니다. 재밌었네요. 나름 뭐 심플하고 괜찮습니다. 깔끔하게 즐기기 괜찮은 공포 게임이었네요. Your Last Day, 호텔 안에서 일어나는 공포 게임이었고요. 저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Bye bye bye.